철탑 건설 현장에서 주민들이 대규모로 연행되는 사태가 벌어졌습니다. 지난 12일 우강 송전선로 대책위원회는 북당진, 신탕정 간 송전선로 구간 중 신평면 신당리 끝자락에 위치한 33번 철탑 공사 현장에서 한전 규탄 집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런 가운데 당진경찰서는 집회 5시간 만인 오후 4시 20분경 주민들을 연행하기 시작했으며 주민들에게 업무방해 혐의를 적용해 조사한 뒤 귀가 조치했습니다. 이에 당진환경운동연합은 13일 성명서를 내고 경찰은 비인권적인 행태에 대해 사과해야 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정의당 충남도당 역시 논평을 내고 한전과 경찰을 비판했습니다. 그러나 한전은 신평 구간의 경우 합의와 허가가 끝나 예정대로 공사를 진행한 것이며 경찰 역시 연행에 나서기 전 수차례 주민들에게 업무 방해를 중단해 줄 것을 경고했다고 밝혔습니다. 시민단체는 19일 당진경찰서 앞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송전선로 대책위 측은 21일 양승조 충남도지사와 면담을 진행할 계획입니다. 최근 당진 합덕읍과 우강면의 코로나 확진자 40여 명이 발생함에 따라 당진시가 긴급 행정명령 발동을 결정했습니다. 행정명령 기간은 7월 18일부터 30일까지 13일간으로 이 기간 동안 합덕읍과 우강면에서 주거와 생계를 같이 하는 한 세대당 최소 1인 이상은 지체 없이 코로나19 검사를 받아야 합니다. 다만 코로나19 백신 2차 접종까지 완료한 시민은 제외됩니다. 또한 합덕읍과 면천면, 순성면, 우강면, 신평면 소재 인력사무소 종사자와 이용자들은 필히 코로나19 검사를 받아야 합니다. 임시선별진료소는 행정명령이 발동되는 기간 동안 합덕읍사무소 광장에서 14시부터 19시까지 운영됩니다. 만약 해당 행정명령 위반이 확인될 경우 당진시에서는 200만 원 이하의 벌금 처분이 가능하며 감염 전파가 확인되면 당진시는 구상권 청구 등 강력한 행정조치를 취할 예정입니다.
주민이 주인이다 인터뷰. 당진 이동 주민자치회장 정한영 씨를 만나봅니다. 정 회장은 주민자치 활동에서 중점을 두는 부분으로 현장을 직접 둘러보는 것이라며 당진 이동 주민자치회는 4개 분과에 28명의 위원이 활동 중이라고 말했습니다. 당진 이동은 당진에서 인구가 많은 지역 중 한 곳으로 젊은 위원들의 참여가 많고 특히 청소년 분과에는 중학생도 참여하고 있다고 정 회장은 설명했습니다. 또 젊은 엄마들의 참여가 많아 생활에 필요하고 영어 프로그램 운영과 안전 문제와 같은 아이들을 위한 안건이 많이 제시되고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정 회장은 현재 당진 이동의 역천과 승전목을 관광지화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다며 유채꽃과 청보리밭, 인공폭포 등을 만들어 시민들의 볼거리와 쾌적한 분위기를 조성할 계획이라고 말했습니다. 앞으로 정 회장은 마을은 주민이 직접 만들어 나가는 것이라는 필요성을 알리는 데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당진시가 스마트팜에 참여하고 있는 청년 농가들을 지원하기 위해 스마트팜의 농업용수 필터를 교체하고 또 추가적인 농업용수 확보를 위해 관정 설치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청년 농민들은 당진시의 지원이 다소 늦었지만 이제라도 다행이라는 입장인데요. 당진시 농업기술센터 관계자는 가장 큰 문제점으로 지적됐던 농업용수 공급의 불안함을 해결하기 위해 관로 설계가 완료된 상태로 현재 관련 절차 협의를 비롯한 업체 입찰이 남아있는 상태라고 말했습니다. 또 관정 설치가 완료되면 하루 100톤의 농업용수가 확보되며 인근 주민들이 사용할 수량도 고려해 여름에는 관정을 이용하고 겨울에는 하천수 이용을 병행하는 방안도 고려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농업기술센터는 지난 6일 공고를 통해 2년간 임대로 스마트팜을 운영할 5명의 새로운 청년 농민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현대제철이 자회사 설립을 추진하고 있는 가운데 노조 측의 투쟁은 더욱 거세지는 양상입니다. 노조는 한 주 동안 기자회견과 집회를 연달아 개최했으며 양승조 충남도지사를 직접 만나 직접 고용 관철에 대한 협조를 요청했습니다. 금속노조와 충남지부 현대제철 비정규직지회는 13일 오전 현대제철 당진 공장 정문 앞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현대제철은 불법 파견 문제를 은폐하기 위해 사내하청 노동자들에게 고용 불안을 야기시키고 생존을 위협해 평생 비정규직으로 살라고 강요하고 있다고 비판했습니다.
특히 이날 현대제철 비정규직 지회 대표들은 양승조 충남도지사와의 면담 자리에서 현대제철 비정규직 지회 불파소송 경과와 입사 지원의 부당성 등을 설명했습니다. 이에 대해 양승조 도지사는 권한상의 한계를 설명하는 한편 자회사 설립에 대한 문제의식에 공감하며 노사 3자 간의 간담회를 추진하겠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현재 현대제철 측은 자회사 설립 절차를 진행 중이며 15일 신규 채용 인원들을 대상으로 근로조건을 공개했습니다. 한편 노조 조합원 수는 3,700여 명에서 2주 만에 4,000명에 육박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나 관계자들은 노동자들이 느끼는 위기감을 생각할 때 조합원 수는 더 늘 것으로 보인다고 전했습니다. 당진시와 당진화력이 주민상생은 뒷전으로 미루고 환경개선 협약을 맺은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지난 5월 24일 당진시와 당진화력은 지역 기후위기 극복을 위한 환경 개선과 온실가스 저감 협약을 맺었으나 이 과정에서 지난 2014년 당진화력이 석문면 주민들을 위해 약속했던 지역 주민 상생을 위한 조항을 폐지한 것이 문제가 되고 있는데요. 지난 2014년 협약서 내용에 따르면 당진화력은 체육 문화시설 등을 지역 주민과 함께 이용하고 지역 주민을 우선 채용하는 등의 상생을 위한 11개의 조항을 체결했으나 지난 5월 당진시와 당진화력에서 체결한 협약서 내용에 따르면 부칙으로 7, 8호기 건설 관련 이행각서 제12항은 폐지한다고 명시돼 있습니다. 이에 당진시 환경정책과 관계자는 2014년 협약을 맺은 이후 당진화력과 당진시 관련 부서에서는 담당자가 바뀌면서 협약과 관련해 거의 신경 쓰지 않았다며 담당 부서인 환경정책과에서 환경 부분만 정리해 협약을 새로 체결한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한편 당진화력 담당자는 협약과 관련해 답변을 준비할 시간이 촉박하다며 정확한 답변을 미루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석문산단 내 불산공장 설립을 추진 중인 주식회사 램테크놀로지가 건축허가 재신청을 한 것으로 알려져 석문면 주민들의 위기감이 고조되고 있습니다. 램테크놀로지는 반도체 관련 화학 소재를 생산하는 업체로 업체의 금산 공장에서 3년 동안 4번의 사고가 발생했던 것으로 알려지면서 우려가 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에 당진시는 두 차례에 걸쳐 안전성 확보를 이유로 서류 보완 요청을 하는 등 승인을 불가해왔습니다. 그러나 지난 9일 램테크놀러지는 보완 서류를 제출해 현재 당진시는 서류 검토를 하는 한편 석문면의 공장의 안전성에 대한 주민들의 의견을 수렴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당진시 허가과 관계자는 업체에서 제출한 보완 서류를 7월 안에 검토할 예정이며 무엇보다 주민 안전성 확보가 우선이라는 점에서 서류상 문제가 없더라도 주민들이 동의하지 않는다면 불산공장 건축을 승인할 수 없다고 설명했습니다. 한편 석문면 개발위원회는 14일 김홍장 시장을 만나 불산공장 입주 승인을 막아달라며 강력히 호소하고 김홍장 시장도 주민들의 의사를 존중해 처리해 나가겠다고 설명했습니다. 당진신문 인터뷰, 충남도의회 홍기후 의원을 만나봤습니다. 홍 의원은 충남도 의회에서 전국 최초로 온종일 아동돌봄 통합지원 조례가 제정된 것에 대해 분산된 돌봄 사업을 종합해 나가려는 계획이라며 서비스를 효율적으로 제공해 수요자가 만족할 수 있도록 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또 돌봄 통합지원 조례는 영유아뿐 아니라 도내 18세 이하 청소년까지 포함하고 있으며 이에 충남도는 돌봄 수요 조사를 위한 연구 용역 조사를 10월부터 진행하고 중간 지원 조직인 센터도 구축할 계획입니다. 홍기후 의원은 처음 하는 시도인 만큼 앞으로 어떻게 현실화할지가 관건이라며 돌봄은 사회의 몫으로 저출산이라는 문제를 직면할 것만이 아니라 제대로 된 돌봄 서비스를 최대한 제공해야 한다고 설명했습니다. 또 이번 조례가 그 시작이 될 것이라고 홍 의원은 각오를 다졌습니다. 1981년 지어진 당진축협 사료공장의 이전이 추진되는 가운데 읍내동 현 부지에 주택단지가 들어설 것으로 보입니다. 지난 4월 당진축산농협은 부지 매입 의향을 보인 건설사와 부지 매각을 위한 계약을 체결하고 매각된 부지는 향후 도시개발 사업에 따라 주택이 건설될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사료공장 주변은 당진시청이 수청동으로 이전하면서 점차 도시화됐으며 주민들은 사료공장의 소음과 악취에 대한 민원을 제기했고 주거환경 보장을 주장하며 이전 필요성을 거론해왔습니다.
결국 지난 2013년 사료 공장의 이전 타당성 검토 용역을 진행하며 이전이 본격화된 가운데 축협 사료공장 이전 예정지는 송악읍 가항리 36-3번지 야산으로 전체 면적은 56,634평방미터이며 공장 건축 면적은 약 39,000평방미터입니다. 추진 방식은 산업유통형 지구 단위 계획이며 사업 시행자는 당진 축협과 DH개발로 지난 2월부터 공장 진입로 교량 설치 공사가 진행되고 있으며 내년 9월 완공될 예정입니다. 공장 진입로에 대한 인허가를 받은 당진 축협은 오는 10월 본격적인 토목 건축 공사를 시작해 2023년 준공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최근 코로나로 인해 젊은이들의 퇴사와 중장년층의 명예퇴직이 늘고 있는 가운데 신규 창업 역시 증가하는 추세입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창업자들이 사전 준비와 관련한 전문 지식이 없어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요. 이러한 창업자들을 돕기 위해 당진 청년타운 나래와 중장년 창업기술센터는 창업을 위한 길라잡이가 되고 있습니다. 이에 당진신문은 창업자들에게 큰 역할을 하는 이 두 곳의 역할과 그곳에 입주한 기업들의 모습을 통해 안전하고 효과적인 창업의 방향을 모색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순서로 2017년 11월 25일에 개관한 당진 청년타운 나래에서 미래를 꿈꾸는 업체를 탐방해 봅니다. 당진 청년타운 나래에서는 만 19세부터 39세의 당진 청년이라면 누구에게나 사무실과 회의 공간을 포함한 각종 부대 시설을 제공하고 있으며 기업들이 지속 성장할 수 있도록 특허권 신청과 세무회계, 경영, 마케팅 등 사업 전 분야에 걸쳐 1대1 멘토링을 하고 있습니다. 나래홀에는 스터디룸과 소규모 행사를 개최할 수 있는 커뮤니티홀이 있으며 특히 교육실에서는 원데이 클래스와 입사 지원서 및 자기소개서 작성 교육, 빅데이터 전문가 자격증 취득 교육, 그리고 공무원 준비생 교육과정 등 다양한 프로그램이 진행됩니다. 창업 입주 공간인 나래 오피스에 입주한 기업은 기본 창업 지원금을 받으며 시제품과 홍보물 제작, 전담 멘토링, 그리고 필요한 경우 거주지 지원까지 사업 전 영역에 걸쳐 지원을 받게 됩니다. 이 밖에도 컨퍼런스 홀, 1인 스튜디오, 녹음실, 편집실, 첨단 장비가 갖춰져 있는 메이커 스페이스 등의 공간도 제공됩니다.
좌충우돌 귀농 귀촌. 수십 박스의 감자를 옮기는 데 여념이 없는 27살의 청년 인승열 씨를 소개합니다. 인승열 씨는 두백 품종 황토 감자의 맛과 품질이 뛰어나다는 것을 알게 된 후 직접 감자를 재배하기로 계획했습니다. 첫 해에는 너무 성급하게 추진한 탓에 수확에 실패하는 등 농사의 어려움을 직접 겪기도 했는데요. 실패를 맛본 인승열 씨는 직접 재배하는 것은 잠시 접어두고 감자 농가와 계약을 통해 감자를 공급받은 뒤 온라인 판매를 시작했습니다. 그 결과 지난해 약 1,000톤의 감자를 판매했으며 올해는 최대 1,800톤의 판매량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인승열 씨는 감자 재배 농가와 계약을 맺을 당시 어린 나이로 인해 어려웠다며 농민들을 직접 찾아뵙고 설득하면서 신뢰를 얻는 데 많은 노력을 기울였다고 말했습니다. 현재 산업공학과 4학년에 재학 중인 인 씨는 코로나19 이후 시작된 온라인 강의 덕에 학업과 사업을 병행할 수 있었다며 현재에 만족하지 않고 거래처 확대와 당진 감자를 이용한 상품 판매 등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소강 상태를 보이던 당진 아파트 시장에서 소액 투자로 시세 차익을 노리는 투자자들의 갭 투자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동안 정부는 투기 수요를 막기 위해 취득세와 양도소득세 등 강도 높은 규제 대책을 내놨습니다. 반면 공시지가 1억 미만 주택은 세금과 관련된 주택수에 산정되지 않는데요. 투자자들은 이러한 부동산 정책의 허점을 노리고 당진에서 갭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국토교통부 통계에 따르면 송악읍 신성 미소지움 1단지의 공동주택가격은 9,430만 원, 당진 엠코타운은 9,910만 원으로 투자자들은 두 아파트의 매물을 싹쓸이하고 있는 상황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에 부동산 관계자들은 1억 미만 아파트 갭 투자가 성행하면 집값 상승의 또 다른 악순환으로 이어질 수 있다고 지적하며 분양시장과 별개로 투자자들은 구축 아파트에 투자하면서 일정 기간 아파트 거래량과 실거래가를 상승시키는 효과를 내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또 부동산 정책이 계속 쏟아져 나오더라도 그 가운데에서 투자자들은 빈틈을 찾고 있으며 결국 피해자는 실입주자들이라고 덧붙였습니다. 부동산 관계자들은 당장 당진 아파트 시장의 분위기에 휩쓸리기보다 장기적인 관점으로 거래를 해야 한다고 조언하며 특히 인구 유입의 규모에 대해 생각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당진 예술인 프로젝트 24번째 시간입니다. 이영희 한국화 작가를 만나봅니다. 이영희 작가는 색채의 은은한 번짐과 다양한 재료를 이용한 전통 채색의 자연스러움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한국화는 채색화, 수묵화, 수묵담채로 나뉘는데요. 특히 채색화는 여러 번 덧칠을 통해 색을 쌓아 올려 명암을 표현하는 가운데 이영희 작가는 색을 덧입히는 단계마다 섬세하게 공을 들여야 하는 작업을 기꺼이 해내고 있습니다. 특히 이영희 작가는 한국화 기법에 국한하지 않고 재료를 다양하게 이용하다 보니 채색화에서 수채화와 비슷한 느낌을 엿볼 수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최근 이영희 작가의 작품에는 나비와 동백꽃 그리고 고양이가 그려져 있는데 이는 위안부 피해자 할머니와 제주 4.3 사건의 역사적 사실을 바탕으로 표현한 것이라고 이 작가는 전했습니다. 앞으로 이영희 작가는 도자기로 나비와 동백꽃, 고양이를 입체감 있게 표현할 계획이라며 도자기 작품으로 관객과 계속 만나고 싶다고 덧붙였습니다. 승전목 전투는 1894년 10월 1일 내포지역 동학군들에 의해 일제히 일어났습니다. 승전목은 면천면 사기소리와 당진읍 구룡리 사이에 있는 좁고 가파른 계곡인데요. 승전목 북쪽에는 옛날부터 당진 군수가 기우제를 지내던 용주봉인 이배산이 자리 잡고 있고 남쪽은 면천면 사묵리의 웅산에서부터 이어지는 가파른 능선으로 병력이 통과하기 어려운 요충지입니다. 동학군 약 2만여 명이 승전곡에서 승리를 거둔 상세한 기록은 일본인들이 남긴 공사관 기록을 통해 생생히 알 수 있습니다. 이날 3시간에 걸친 전투는 동학군이 일본군에게 유일하게 승리를 거둔 처음이자 마지막 전투입니다. 이 여세를 몰아 동학군 2만여 명은 단숨에 면천읍을 점령하고 일본군이 합덕으로 후퇴하자 이를 추격해 예산군 고덕면 구만포까지 진출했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한편 당시 동학군은 면천과 합덕, 덕산을 거치며 점차 늘어나 약 5만여 명이 됐으나 이후 홍주성에서 안타깝게도 많은 희생자를 내고 말았는데요. 그러나 외세의 침입에 불굴의 의지로 일어선 승전목 전투의 승리는 현재까지 그 명성이 전해지고 있습니다.